톱스타뉴스 이수현 기자, 개그맨 임우일이 허위 과장 광고에 대해 사과했다. 16일 유튜브 채널 180초 커뮤니티에는 죄송합니다. 임우일입니다 라고 시작하는 글이 게재됐다. 180초는 개그맨 임우일, 이승환이 개설한 유튜브 채널이다. 임우일은 빠르게 상황을 말씀드리고 싶었지만 계약 사항들이 있다 보니 이 글을 쓰기까지 시간이 걸렸습니다라고 입을 열었다. 이어 제 무지함으로 부족한 저를 응원해주시는 분들에게 피해를 끼쳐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라며 늦은 나이에 받는 관심과 수익에 눈이 멀어 바보같이 광고를 찍으면서도 이 광고가 문제가 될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라고 이야기했다. 그는 광고가 논란이 된 걸 인지한 이후 대행사의 상황을 전달했고 논란이 된 광고를 모두 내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라며 저의 무지로 인해 저를 믿어주셨던 분들께 심려 끼쳐드린 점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정말 죄송합니다라고 사과했다. 또한 임우일은 무엇 하나 잘난 것 없는 사람에게 과분한 관심을 주셨기에 그 관심이 얼마나 소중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와 같은 문제가 생기지 않게 늘 주의하고 또 주의하겠습니다. 라고 전했다. 그러면서 그리고 제가 건방지게 잘못하거나 실수하는 게 있다면 이번처럼 따끔하게 혼내주세요. 그것까지 관심이라 여겨 늘 감사히 듣고 정신 차리고 살겠습니다. 라고 덧붙였다. 끝으로 제 멍청함으로 문제를 일으켜 다시 한번 고개 숙여 사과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정말이라며 글을 마쳤다. 최근 비양심 업체 및 허위, 과장 광고를 고발하는 유튜브 채널 사망여우 TV 커뮤니티에는 이런 식으로 광고하면 안 됩니다라는 글과 함께 임우일이 광고에 참여한 탈모 전용 앰플 광고 캡처가 게재된 바 있다. 네티즌들은 수익에 눈이 멀어 해명 중에 이 문구 들어간 거 처음 보는데 솔직하네. 우일이 형 광고 보고 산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역대 과대 광고 사과 중에 가장 솔직하고 진심이 느껴지게 사과했네 등의 반응을 보였다.